안녕하세요. 가평꽃차교육원 김정애입니다. 자, 정말 흔하게 아무 데서나 다 잘 자라는 민들레를 오늘 우리 밭에, 가평 약초의 밭에를 아침마다 이렇게 산책하고 주인이 발걸음에 따라서 꽃이 잘 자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또 꽃밭을 한번 둘러보는데 민들레가 너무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민들레를 캐가지고 민들레를 동네 분들은 김치를 담아서 드신다고 하는데 저는 민들레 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민들레는 염증에 좋다 그러잖아요. 근데 모든 병의 원인은 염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뭐 민들레가 좋은 건 뭐 항염, 항균 작용도 하고 또 암에도 좋고 예방하고 뭐 간에도 좋고 뭐 뇌에도 좋고 좋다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어쨌든 모든 병은 염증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염증에 좋다는 민들레를 차로 만들어서 늘 환절기 때 따뜻하게 드시고 여러분이 건강하게 사시려면 어쨌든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고 차를 많이 마셔서 늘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민들레를 이렇게 썰어서 한 길이는 3cm에서 5cm 정도로 써는데 뿌리하고 잎이 마르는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잎은 잎대로, 뿌리는 뿌리대로 이렇게 뿌리는 뿌리대로 잎은 잎대로 이렇게 따로 썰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깨끗이 세척한 이거를 한 이게 3cm 정도 썰어서, 양이 그래도 아침에 조금 따왔는데 꽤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열건을 해도 되지만 살청해서 팬을 달구어서 거기서 그 자체 수분으로 익혀주는 거를 살청이라고 하는데, 뭐 살청을 해도 되는데 저는 감초물과 이렇게 대추, 감초, 소금 이런 걸 넣고 끓인 물에 증제를 할 거예요. 양이 많아서 이거 살청하려면 몇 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증제를 해서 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흙이 많으니까 깨끗이 세척을 하고요. 마지막에 식초물에 헹구고 뿌리는 뿌리대로 손질을 하시고요. 잎은 잎대로 이렇게 다듬어서 3cm 정도로 썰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감초물에 3분을 증제해서 유념을 하고요. 유념을 하는 이유는 그 잎에 상처를 내서 차를 만들었을 때 우림이 잘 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자, 고온에서 덮음과 식힘을 반복해서 구중구포로 해주시면 차가 수분을 날리면서 자기의 고유의 맛을 가두게 되는 거죠. 자, 구증구포가 완성 후 이렇게 다 색이 변하면서 짙은 색이 되면 한번 우림을 해서 마셔보세요. 맛이 너무 좋아요.